따뜻한 감성 불꽃의 마법 난방의 예술. 이 제품은 가정용 전기 벽난로 히터입니다. 이 제품은 침실이나 욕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데요. 2000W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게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3D 불꽃 효과는 마치 실제 벽난로처럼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는데요. 겨울철에 정말 유용하겠죠? 독립 구조로 설계되어 어디에든 쉽게 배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에도 탁월합니다. 전압이 220V인 점도 잊지 마세요. 전체적으로 겨울철 난방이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편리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이 히터, 여러분의 겨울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전기 벽난로 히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3D 화염 효과가 있어 실제 벽난로처럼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 줍니다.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과열 방지 기능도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난방 영역이 20제곱미터로 넉넉해 작은 거실이나 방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압이 220V라서 일반 가정용 전기로 손쉽게 사용 가능합니다. 전원 버튼만 있으면 되니 조작이 간편하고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어요. 따뜻함과 분위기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벽난로 전기 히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따뜻한 송풍기로 특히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21에서 30제곱미터의 공간에서 효과적으로 난방을 할 수 있어서 작은 방이나 사무실에서도 안성맞춤이에요. 3단으로 설정 속도가 조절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원하는 온도를 쉽게 맞출 수 있어 편리하죠. PTC 발열체 덕분에 빠르게 따뜻해지고 화염 효과가 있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또한 AC 전원을 사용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하죠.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 이동 시에도 유용하고요. 따뜻한 겨울을 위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